이야, 어디?
어, 이제 뭐 이런 데 세우셔도 되고, 좀 가다가 저, 터, 터널 밑에 거기 세우셔도 되고.
아, 여기? 어, 어,
제가 시승하는 거는 없었잖아요.
네, 없었죠. 여기 세울까요?
여기 세우자. 네. 일단은 자리 체인지를 했고요. 저는 이제 시트 포지션부터 맞추겠습니다. 이게 제가 운전하면 밖에서 보면 초보인 줄 알아요.
어, 아, 그래요? <laughs> 왜?
예, 붙어가거든요. 그리고 저는 운전을 한 손으로는 잘 안 합니다.
아, 아, 원래 양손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싸가지가 없는 거죠.
아, 그것보다는 어, 이렇게 스포츠카라든지 고배기량 차량들을 주로 타서, 탔었기 때문에,
네, 이게 키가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닫죠.
아, 그 정도는 안 합니다.
<laughs>
일단은 저는 세팅을 <laughs> 스포츠 플러스의 매뉴얼 모드로 놓고, 일단은 세팅을 하고 살짝 잠깐만 후진했다가 그냥 지금은 이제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일단은 편하게 갈 거예요.
아, 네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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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변속은 paddle shift로
오,
이렇게 살짝 살짝 하는데도 소리가 좀 다르죠.
오,
이렇게.
오, 지금 downshift 한 거죠?
그쵸. 브레이크 밟기 귀찮으면 이거 같이 써요. 이게 엔진 브레이크 같이 걸어주는데, 이제 보시면 이제 스포츠카들 지나갈 때 이런 소리 나죠.
아, 아, 그쵸, 그쵸.
downshift 같이 쳐주면서 브레이크 같이 잡아주는 재미가 또 있어요. 예.
아, 아, 그러면 악셀을 그냥 밟은 상태에서 요것만 바꿔주면은 지가 이제 알아서 변속이 되는 거예요?
음, 요것만 바꿔주는 거죠. 변속이 되죠. 그래서 이제,
나는 근데 그걸 타이밍을 몰라갖고, 사실.
아, 그거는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소리를 듣고,
알피엠이 너무 올라갔다 싶으면 이제,
음, 그쵸. 그러면 이제 다음 기어 변속 해주는 거죠.
어, 야, 에이엠지는 이렇게 타야 된다고 하네요.
네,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아, <laughs> 오,
세게 밟는 게 아니에요.
오,
제가 변속하는 거죠.
오, 이야, 이야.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downshift만 쳐줬다가 이렇게. 무섭지 않죠? 예.
예, 무섭진 않은데
삼백 미터 전방 연속 커브 구간입니다.
차가 많네요.
차가 많네. 내가 AMG 탄다니까 이것들이 식이 나갖고
조용하게 다시.
오,
이러면 이제 평상시 차랑 똑같아지죠. 예, 밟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좀 불러주세요.
오,
스포츠지만 이제 또 이제 차량들의 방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조용히 이제.
어, 어, 스포츠인데 진짜 조용하네.
예, 왜냐면 제가 알피엠을 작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오백 미터 전방 신호
네,
내가 원하는 대로 알피엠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위반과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네.
익숙하시면 되게 재밌어요. 예, 좀 익숙해지면. 그래서 paddle shift는 쓰면 재밌습니다.
아,
지금 잠깐 맛배기로만 했잖아요.
아,
그럼 전 직진해 볼까요?
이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아, 그러시죠. 오, 오!
코너에서는 이제 downshift 쳐서 이제 엔진 브레이크 살짝 걸어주고 다운,
아, 코너에서는,
다시 악셀 떼고 이렇게 이제 엔진 브레이크로 속도를 죽이는 거죠.
아, 야,
지금도 마찬가지.
오, 야, 진짜 크릉크릉 되네, 얘가.
짧은 순간에도 이제 이 배기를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야,
이렇게 타면 재밌잖아요.
오,
근데 무섭게 하지 않으면서 나는 재밌게.
네, 오,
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익숙해지시면 재밌게 탈 수 있다.
야,
최대한 저도 지금 우리 피디님 놀라지 않게,
칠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네네.
예, 아주 그냥 여성분이 탔다 생각하고 우리 한번 밟아볼까?
오, 오,
이 정도의 느낌으로 지금 맛배기예요, 이게.
오,
예, 맛배기고 핸들 두 손으로 이렇게 잡죠.
네, 아, 오, 어, 뒤통수 아파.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오, 아, 여기, 여기는, 여기도 엔진 브레이크 downshift로.
지금 쓰는 거예요. downshift 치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육십, 육십 됐으니까 이제 이렇게.
아, 아,
그래서 엔진 브레이크, 그 다음에 일반 우리 자동차 브레이크 같이 써주는데, 이게 언제 좋냐면 코너 진입,
네, 네, 네. 어,
그 다음에 코너, 코너 탈출할 때는 다시 악셀 밟으면서 변속을 또 해주면서 탈출하면 코너 진입과 탈출이 빠르죠.
오, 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르고 그냥 타면 조금 아깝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난폭 운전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이제 안전한 범위 내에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
어, 이게 차가 좀 제가 타니까 많네요.
어, 그러니까요.
예, 방해가 많은데
오, 아니, 나 예전에 그, 아시는 분은 그냥 타던데?
그냥, 그냥 타면 아까처럼 그냥 어 밟으니까 소리 좋네.
어,
뭐 와, 밟, 오, 소리 좋네 이건데 지금 제가 탄 거랑 다르죠. 일로 다시 들어갈까요?
그 양반 연락을, 연락을 안 한 지 오래돼갖고 딱히 뭐, 형 AMG 그렇게 타면 안 돼!
백오십 미터 전방
<laughs> 이렇게 카톡을 보내줘야 되나?
<laughs>
오, 야.
그런데도 이제 downshift 쳐서 코너를 진입하고
아, 코너에서 다운 시, 예.
알피엠, 알피엠이 살아있잖아요. 다 바꿔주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downshift를 쳐도 악셀은 계속 밟고 있는 거예요?
예. 그쵸.
아,
그래서 속도가 좀 나 있으면 알피엠이 잘 안 떨어지고 저속에서는 좀 어느 정도 살짝 유지를 해주는 게 좋죠.
네네. 아, 그러면은 그냥 악셀 어느 정도 밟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이걸로만 속도 조절하면서 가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악셀을 이제 코너에서는 일부러 downshift를 쳤을 때는 악셀을 잘 밟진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쯤 되면은 코너가 끝나거든요.
아, 네네.
그때 악셀을 밟고 들어가는 거죠. 계속 이제 밟는 게 아니라 내가 속도를 줄이려고 이제 알피엠, 그 엔진 브레이크를 같이 쓰는 거잖아요.
아, 아, 네네.
그래서
그렇죠. 아, 또 거꾸로.
거꾸로 한번.
아, 성남전 시장에 이거 하려고 여기에다가 지점 만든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본의 아니게 안 올라가요. 옛날 차들 자연흡기들은 여기서 칠천 알피엠, 팔천 알피엠까지 다 썼거든요.
아, 네.
지금 보면은
사천까지만?
하이패스 카드가 없습니다.
막아놨어요.
카드를
아,
예, 엔진에 무리를 안 주려고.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랬어요, 처음에는. 아, 이거를 제한을 해놨구나, 알피엠. 예, 공회전 많이 못하게.
아, 아, 야,
전방 시속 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예, 여기서 악셀, 악셀 안 밟죠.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아,
이제 알피엠 살아있죠?
구역입니다.
카메라가 혹시, 아, 브레이크 좋네요.
비굴한 모습. 아, 야.
차가 있기 때문에 속도는
야, 진짜 솔직히 이런 애들 되게 꼴 보기 싫었는데 내가 타니까 되게 재밌네요.
알피엠 살아있죠.
오, 오.
사람들 많이 없을 때.
끝났다.
네. <laughs> 맛배기입니다, 맛배기.
어, 이게, 야, 야, 이- 예, 예, 이런 좀 재미가 있는 그런 차네.
좀 다, 다르게 보이죠, 또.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알고 타시면 재미는 두 배입니다.
오,
예. 네. 이거를 안 쓰는 영업사원들도 많을 거예요.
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 차 저 차 많이 타봤기 때문에 이 차는 이렇게 즐겨야 된다.
네, 예,
내 직원들 태우고 이렇게 타잖아요. 그러면 직원들이 눈이 동그래져요.
오,
어, 이걸 이렇게 탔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직원도 있어요.
오,
그러면 야, 이런 차 이렇게 타는 거 지금 어떻게 타? 어? 그럼 뭐, 왜 사 그럼? 뭐 이렇게 이제 뭐 친하니까 하지만, 예, 그냥 수동으로 한다고 해도 운전에 크게 방해되진 않아요.
예,
익숙해지면. 계속 지금 수동 뭐, 그리고 그냥 놔두면 알아서 또 변속이 됩니다.
어, 아, 이거를 안 해도, 어,
예, 안 해도 변속이 또 돼요. 또 이게 엔진에 무리가 갈 때쯤 되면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아, 그럼 뭐 이렇게 막 부담 갖고 할 필요는 없겠네요.
제가 변속 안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누르면 알피엠이 다시 떨어지죠. 기어 변속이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운전 스킬입니다. 이게 저속에서도 이렇게 바뀌어, 바뀌는 체결감으로 배기 사운드랑 이제 같이 즐길 수 있죠.
네. 오, 야, 이게 진짜 차가 이 장점이 많은 차네.
<laughs> 근데 뭐 이런 성능적인 부분도 있지만 뭐 이런 편의사항들, rear axle도 있고, 그다음에 디지털 헤드라이트 때문에 이제 밤에 또 야간에 굉장히 밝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아, 옵션이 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안전벨트 레드. 아, 저는 이것도 센스 있게 빠른 차다.
아, 이거, 야,
이렇게 이제 보여주는 요소들, 예, 트림들, 빨간 스티치들, <laughs> 예, agility control.
어, 어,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내리세요.
야, 빨리 내릴까요? <laughs> 여기 뒤에 차가 있어가지고.
아, 아, 저기 세워갖고.
<laughs> 네. <laughs>
야, 이게 진짜, 야, 이렇게 타는 거구나. 그래갖고,
원래 좀 도로가 길면 이걸로 연주한다고 하죠.
오백 미터 전방 신호
아,
예.
위반과 시속 오십 킬로미터
그래서 더 막
고속도로를
속도 제한
재밌게 할
타야겠네, 그러면.
구역입니다.
수는 있긴 한데 지금 짧으니까.